평당 얼마에 지어줄 테니까 계약하자 그러죠. 절대 믿지 마세요. 훨씬 더 많이 들어갑니다. 그럼 제가 이제부터 왜 그런지 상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K맨입니다. 그동안 많은 분들이 제 영상을 보시고 저에게 물으시더군요. 평당 얼마에 지었냐고요. 근데 이게 평당 얼마하고 딱 정해서 말씀드리기가 상당히 애매한 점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건축업체하고 계약할 때는 기본 시공 단가를 평당 얼마하고 계약을 합니다. 근데 사실은 그 기본 시공 단가보다 추가로 드는 비용이 훨씬 더 많이 듭니다. 어마어마합니다. 따라서 평당 얼마라는 기준을 가지고 비교하시면 절대 안 되고요. 또한 낮은 금액을 제시하는 업체한테 절대 현혹돼서도 안 됩니다. 그러면 제가 지금부터 그동안 아무도 말해주지 않았던 또는 업체들이 말하기를 꺼려했던 그 추가 비용에 대해서 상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일단 설명하기에 앞서서 제가 말씀드리는 모든 내용은 비전문가인 저의 개인적인 경험을 바탕으로 말씀드린 것이며 모든 건축건마다 상대적으로 다르게 적용되는 거니까 절대적인 기준이라고는 생각하지 마시고 꼭 참고만 하시기 바랍니다. 일단 토지에 대해서는 오늘 설명하지 않겠습니다. 나중에 기회가 있으면 토지의 구매 과정에 대해서 따로 상세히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것은 제가 집을 지을 때 발생했던 여러 가지 비용들을 시간 순서대로 나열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네. 자, 우선 집을 지으실 때 나는 어떠한 집을 지을지 먼저 결정을 하셔야 합니다. 예를 들어 갖고 철근 콘크리트 집을 지을지, 아니면 벽돌을 이용한 조적조 집을 지을지, 또는 저희 집처럼 목조주택을 지을지, 아니면 요즘 유행하는 ALC 블록을 이용한 집을 지을지, 이 건축주께서 먼저 정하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이 구조에 따라서 평당 기본 시공 단가가 다 다릅니다. 이를 정하셨으면 건축업자를 찾으셔야겠죠? 그래서 많은 건축업자들에게 견적서를 요구하게 됩니다. 그러면 많은 업자들이 얼마에 해드리겠습니다 하고 답변을 주겠죠. 근데 이때 건축업자들이 제시하는 금액은 모두 평당 얼마 하는 기본 시공 단가입니다. 기본 시공 단가. 예를 들어 갖고 목조주택을 평당 400만 원에 지어드리겠습니다. 또는 다른 업체는 평당 450만 원에 지어드리겠습니다 하고 견적서를 제시합니다. 자, 이 기본 시공 단가라는 것은 말 그대로 정말 딱 기본만 있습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깡통집? 그냥 딱 집만 있습니다. 정말. 그런데 집을 짓는 입장에서 보면 사람마다 나는 이렇게 짓고 싶고 저렇게 짓고 싶고 하는 기준이 다 다르죠. 또는 주변 상황이나 토지의 상태도 모두 다르기 때문에 이를 모두 만족시켜주기 위해서는 당연히 추가로 비용이 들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면 이제부터 예를 들어 설명해서 30평짜리 목조주택을 건축한다고 할 때 기본 시공 단가가 평당 400만 원을 제시하는 업체와 계약을 했습니다. 자, 이제부터 시간 순서대로 어떠한 비용이 추가로 발생하는지 한번 볼게요. 자, 우선 설계해야죠. 설계, 감리, 인허가, 허가 맡아야죠. 이러한 서류 비용들은 모두 별도입니다. 이 금액 만만치 않습니다. 30평 정도 되면 대충 한 800만 원은 넘게 들 거예요. 네, 벌써 시작부터 엄청납니다. 자, 이제 설계 끝났습니다. 자, 그 다음 설계도 끝나고 허가도 나왔습니다. 그럼 이제 짓기 시작해야겠죠. 근데 땅을 딱 보니까 제 땅이 지목이 대지가 아니에요. 밭이에요. 대지가 아닌 전이나 답, 임야는 집을 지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 토지의 지목을 변경을 해야 돼요. 이 밭, 전으로 되어 있는 토지 한 150평을 대지로 바꾸는데 저 같은 경우는 1200만 원 정도가 들었어요. 아직 정말 삽도 뜨기 전에 벌써 2천만 원이 추가로 들어갑니다. 자, 다음은 드디어 삽을 떠야 하는데 제 땅이 산 비탈면에 길쭉하게 있어요. 이걸 평평하게 깎아야 돼요. 즉 토목공사를 먼저 해야 합니다. 포크레인이 들어와서 땅을 깎고 다지는데 500만 원 들어갑니다. 근데 산 비탈면을 깎았어요. 근데 이젠 또 석축을 쌓아야 돼요. 왜냐하면 이 석축을 쌓지 않으면 비가 올 때 흙이 도로로 모두 흘러가서 꼭 쌓아야 돼요. 위험합니다. 그래서 이 석축을 세 군데 쌓고 콘크리트 옹벽까지 치니까 여기서 또 500만 원 깨집니다. 집을 짓기 전에 일단 땅 깎고 만드는데 또 1천만 원 들어갑니다. 자, 이제 드디어 집을 지을 수 있습니다. 근데 집을 딱 지으려고 하니까 또 엉뚱한 문제가 발생합니다. 정말 미치죠? 토목공사를 하면서 비탈면을 깎고 땅을 평평하게 다지다 보니까 지대가 낮아졌어요. 저희 집은 바닷가라 나름 이렇게 바닷가를 거실에서 딱 보여야 하는데 웬걸 땅을 정리하다 보니까 지대가 낮아져서 보이지가 않아요. 어떻게 해요? 다시 올려야죠. 예? 어쩔 수 없죠. 올려야죠. 그래서 콘크리트 기초 높이를 올리려는데 법적으로 기초가 90cm가 넘으면 허가를 다시 받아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최대한 90cm까지 올리는데 또 한 200만 원 정도 좀 넘게 들었습니다. 자, 좋아요. 드디어 이제 다 준비가 다 됐어요. 이제 건축 시작됐습니다. 이제 집이 올라갑니다. 건축이 잘 진행되고 있어요. 좋습니다. 자, 이제 슬슬 이제 업체랑 중간 정산을 할 때가 왔죠. 네, 근데 여기서 또 팁입니다. 2층 테라스는 기본 시공 단가에 포함이 되질 않습니다. 2층 테라스 있어야죠. 테라스에 가서 전망을 딱 봐야죠. 그쵸? 근데 5평짜리 테라스 만드는데 또 1,000만 원 추가로 또 들어갑니다. 또 그리고 중요한 게 기본 시공 단가에 포함된 지붕의 재료는 가장 저렴한 재질을 쓰고 있고, 저는 처음부터 지붕을 기와를 올리고 싶었어요. 저희 집은 Spanish 기와를 썼는데 목천은 이 기와를 쓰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지붕의 재료를 기와로 바꾸는데 이 기와 값이 만만치가 않아요. 엄청나요. 또 여기서 또 1,000만 원 또 깨집니다. 어쩔 수 없죠.
그 다음 중요한 게, 정말 중요한 게, 다행히 제 땅은 도로 옆이고 마침 그 도로 밑에 상하수도가 지나갔어요. 그래서 상하수도 연결 비용이 기본 거리 안에 있어갖고 추가 비용이 안 들었어요. 다행히. 근데 만약에 상하수도 관이 멀리 떨어져 있으면 거리에 따라서 또 추가 비용이 들어요. 근데 게다가 상하수도가 없어요. 만약에 건축을 하려고 하는데 만약 그 땅에 상하수도가 지나가지 않아요. 수돗물이 안 나오면 관정을 파야 됩니다. 지하수를 퍼 올려야 돼요. 저는 그 비용이 들지 않았지만 이 비용 만만치 않습니다. 다행히 저희 집은 그래도 상하수도가 들어왔습니다. 그래도 문제는 저희 집에 오수관이 없어서 정화조를 묻어야 합니다. 하수관은 있는데 시골이라 오수관은 없어요. 대부분의 시골은 오수관이 없어요. 다 그래서 정화조를 묻어야 돼요. 이 정화조 묻는데 또 한 100만 원 추가로 듭니다. 야, 정말 여기까지만 해도 정말 엄청나게 듭니다. 예? 자, 이제 드디어 기본이 되는 집은 이제 완성이 됐어요. 예? 근데 뭔가 허전합니다. 아, 데크가 없네요. 데크. 데크를 깔아야 합니다. 데크는 관리가 쉬운 돌데크를 했어요. 저는. 나무 데크는 좀 관리하기가 좀 어려워갖고 돌데크를 하고 평철로 된 난간까지 만드는데 또 500만 원 깨집니다. 자, 이제 정말 집이 정말 그럴듯하게 완성이 됐어요. 정말 집 정말 다 졌어요. 다 완성이 됐는데 주변을 딱 봐요. 흙투성이에요. 흙투성에 흙먼지 날리고 휑합니다. 아, 조경을 할 차례가 왔습니다. 자, 잔디 깔아야겠죠. 잔디값만 300 넘게 듭니다. 자, 명색이 전원주택인데 야외 수도가 만들어야죠. 야외 수전 만들어야죠. 이거 한 50만원 들고. 이거 중요한 거 빠뜨렸습니다. 집에 울타리가 없어요. 담장이나 울타리는 꼭 있어야죠. 울타리 가장 저렴한 걸로 했습니다. 이 메쉬 펜스라는 걸 했는데 200만원 넘게 들었습니다. 울타리 하니까 당연히 대문이 있어야겠죠. 쪽문도 하나 있어야겠죠. 대문 쪽문 만드는데 또 100만원. 야, 대문 다 만들었어요. 대문까지 달고 보니까 대문 앞에 주차장이 여전히 흙바닥이에요. 아, 이거 콘크리트 포장을 해야겠네요. 주차장 조성하는데 또 200만원. 예? 야, 보세요. 자, 이제 진짜 없죠? 예? 진짜 없겠지 했는데 창고 만들어야죠. 창고 만들어요. 창고는 꼭 있어야 돼요. 창고 지으는데 1000만원. 하, 엄청납니다. 창고 다 짓고 나니까 또 창고 앞이 또 흙바닥이에요. 보기가 싫어요. 가장 싼 걸로 까는 이 파쇄석, 쇄석을 까는데 또 100만원 또 듭니다. 야, 정말 이쯤 하면 멘탈이 안드로메다로 갑니다. 안드로메다. 돈이 돈으로 안 보입니다. 정말 돈은 은행이 알아서 대출해 줄 거라고 그냥 믿게 돼요. 돈은 그냥 은행에서 알아서 해줄 거라는 믿음이 생깁니다. 그냥 막 나올 것 같은 그냥 착각이 돼요. 미쳐가는 거죠. 정말 한 반쯤 미칩니다. 좋아. 근데 이렇게 막 미칠 때쯤 되면 또 눈에 들어온 게 있어요. 아, 이렇게 된 거, 기와 이렇게 된 거 정자 지어야지, 정자. 그래, 정자 하나 짓자. 좋아. 정자 300만 원. 정자 있으니까 야외 아궁이 만들어 봐야죠. 야외 화덕. 만드는데 한 50만 원 듭니다. 야, 그리고 중요한 거 빠뜨렸습니다. 전원주택인데 이게 남자들의 로망. 벽난로 있어야겠죠. 벽난로는 무조건 사야죠.
500만 원. 싼 게 500만 원입니다. 벽난로 정말 비쌉니다. 자, 됐어요. 자, 드디어 집 다 졌고 정원에 잔디도 깔리고 대문에 창고까지 완벽합니다. 예? 이제 입주를 해야겠죠. 예? 그래서 입주를 하려고 딱 봤는데 집안이 텅텅 비어 있어요. 아, 주방에 싱크대도 없어요. 그렇습니다. 예. 내부에 이것저것 채워 넣을 때가 된 거예요. 싱크대랑 붙박이장, 신발장 모두 다 별도로 돈을 내야 됩니다. 이거 제작하는데 한 800만 원 들었어요. 가전제품 있어야겠죠. 냉장고, TV, 전자레인지, 청소기, 식탁에 소파까지 있어야겠죠. 500만 원 기본으로 들어가겠죠. 자, 이제 정말 다 왔습니다. 자, 이제 끝나갑니다. 자, LPG 가스통 연결하고 가스비 내고 기름 보일러에 기름까지 채우고 다 끝났습니다. 아니, 그랬는데 정원을 봤는데 아, 이 잔디가 벌써 이만큼 자랐네요. 야, 잔디 깎아야죠. 잔디 깎기 사고 정원용품 사고 한 또 100만 원 깨집니다. 아, 정원이 이쁘네. 바베큐 그릴 하나 정도 또 있어야겠죠. 바베큐 그릴 사고 야외 테이블 사고 야외 의자 필수죠. 그냥 삽니다. 돈은 은행이 알아서 주겠죠. 그죠? 돈이 정말 끊임없이 들어갑니다. 정말입니다. 네, 이제 정말 주위를 다 돌아봐도 안팎을 봐도 끝났습니다. 모든 게 완벽합니다. 진짜입니다. 드디어 완성입니다. 이제 더 이상 돈 들 데 없습니다. 생각해보세요. 돈 들 데 또 있나요? 없겠죠. 그러나 중요한 거 빠뜨렸습니다. 당연히 돈 들 데 있죠. 세금, 취득세 내야죠. 취득세. 야, 취득세 이거 많이 듭니다. 취득세 1,000만 원. 1,000만 원 또 안녕 하고 날아갑니다. 네. 야, 근데 진짜 여기서 이제 세금까지 내면 진짜 끝입니다. 자, 그럼 이제 정리해 볼까요? 처음에 건축업자랑 30평짜리 목조주택을 평당 400만 원에 짓기로 계약을 했습니다. 그러면 기본 시공단가가 1억 2천만 원입니다. 자, 그러면 지금까지 제가 말씀드린 거 추가로 든 비용을 쭉 합쳐볼까요? 제가 언급한 비용을 최소한 기준으로 합쳐보니까 1억 1천만 원입니다. 그럼 합치면 총 2억 3천만 원이 드네요. 땅값 빼고요. 초반 예산보다 거의 2배가 넘죠. 처음에 평당 400만 원 든다고 해서 예산을 1억 2천만 원 잡고 집을 짓기 시작했는데 막상 짓고 보니까 그 2배가 들었습니다. 만약 예산을 1억 2천만 잡았으면 큰 낭패를 보게 됩니다. 그렇죠? 또한 업체들은 이렇게 추가로 드는 비용을 초반에 계약할 때 상세하게 설명해 주지 않습니다. 왜? 그래야 계약을 성사시킬 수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비용은 끊임없이 추가로 발생해요. 이걸 알아두셔야 돼요. 절대 기본 시공 단가가 평당 얼마라는 말에 현혹되시면 안 됩니다.
네, 아이고 길었습니다. 네. 지금까지 제가 말씀드린 내용은 어디까지나 제 개인적인 경험을 바탕으로 말씀을 드렸지만 집을 지어보신 분들이라면 상당 부분 공감하실 겁니다. 물론 집을 지으실 때 본인이 기술이 있어갖고 직접 시공하시면 비용을 크게 줄일 수는 있겠죠. 하지만 현실적으로 봤을 때 그건 좀 어렵고요. 대부분 제가 언급한 비용은 필수적으로 발생할 것이라고 저는 봅니다. 그러니까 전원주택 건축을 계획하고 계시다면 업체들이 제시하는 기본 시공 단가가 평당 얼마라는 말에 절대 현혹되지 마시고 그 업체가 그동안 지은 많은 전원주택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주택들을 직간접적으로 꼼꼼히 살펴보시고 결정하실 것을 저는 권해드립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어쩌면 논란이 될 수 있는 내용이라 제작을 좀 다소 망설였는데 이 영상이 전국의 많은 예비 건축주분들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하는 바람이 있어서 용기를 내어봤습니다. 부족한 점, 모자란 점 양해 부탁드리고 잘못된 점 있으면 그 밑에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부디 큰 시행착오 없이 원하시는 대로 꿈에 그리던 아름다운 보금자리의 건축을 단 한 번만에 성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 K맨이었습니다.